안녕하십니까. 건국경제TV 유튜브 방송입니다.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너무나 건국경제총신문 발행으로 바빠서 방송을 못한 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우리 건국경제TV의 모토인 하늘, 땅, 사람, 물 중에서 사람에 대해서 올리고자 합니다. 사람에 대해서 올리는데 그 기반한 서적은 중국 사상문화사전이라고 민족문화문고에서 나온 책에 기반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것으로 해볼까 합니다. 이 민족 문화문고에서 나온 책인데요. 펴내니는 문용길 씨고요. 또한 지은이가 여러 분 계십니다. 또 옮긴이도 계시고요. 또 편집, 디자인 등 초판이 2003년 9월 10일에 나온 오래된 책입니다. 고서입니다. 일종의. 그래서 일단 오늘은 목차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1로서 우주와 인륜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 도, 기, 리, 자연, 무, 물, 명, 성, 심, 욕, 성인, 인, 의, 리, 충효에 대해서 또 예용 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치 사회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천하, 국가, 화의, 혁명, 제2, 대건, 봉건, 군현, 정전, 종법, 여자, 사, 군신, 사대부, 민, 예, 법, 명분, 공사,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종교와 민속에 대해서 이 책이 다루고 있네요. 귀신, 제례, 유교, 도교, 불교, 민간 종교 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네 번째로요, 학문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지, 경학, 사학, 제자학, 목록학, 소학, 금문, 고문, 현학, 주자학, 양명학, 경세 치용의 학, 고고학, 서학, 학교, 서원, 선거 등에 대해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사람 사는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요, 예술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시, 문, 락, 서예, 서화, 소설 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과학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음양, 오행, 술수, 천문, 역법, 지리, 풍수, 그 다음에 의학, 의약에 대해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 사는 세상의 거의 모든 분야를 망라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빠진 우리 기독교 등에 대해서도 추가로 성경과 타서적을 근거로 해서 다루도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전에는 경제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사람 사는 세상을 한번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이렇게 이 오늘 말씀드린 제 분야뿐만 아니라 여타 서적들을 참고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한 유튜브에 댓글을, 좋은 글을 남겨주시면 그 분야도 참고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국경제TV 유튜브 방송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에게 행운을 갖다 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